자, 수능특강 백십일 페이지 좀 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백십일 맨 밑에 보면 근대의식의 성장과 근대 문물의 수용에서 사회 구조와 의식의 변화 이게 있습니다. 그렇게 뭐 중요한 내용은 뭐 시험상에서는 아니기 때문에 한번 짧게 읽어볼게요. 평등사회로 이행인데 갑신정변, 동학농민운동, 갑오일미개혁 등을 겪으면서 근대적 평등사회의 제도적 기틀을 마련하게 되고요. 그리고 근대적 사회의식이 점차 점차 성장을 하게 됩니다. 독립협회, 그리고 국권, 민권 사상으로 민중계몽 활동을 전개하고 애국계몽 활동 등으로 국민의 근대의식과 민주의식의 고취가 되었다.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백십이 페이지에 이제 근대시설의 도입부터 쭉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근대 시설 중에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교통, 통신 요 부분입니다. 우정총국은 우리나라 최초로 근대적인 우편 업무를 하기 위해 만들어진 우정총국인데 여기서 무슨 사건이 발생했을까? 천팔백팔십삼 년 갑신정변 이게 발생을 하게 되죠. 그리고 다양한 철도, 전차들도 차례차례 우리나라에 설치되게 되고, 그다음에 전기 부분인데 천팔백구십팔 년에 이 한성 전기회사라고 하는 근대적인 전기회사가 설치되었다. 이런 이름 명칭만 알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근대적인 의료시설이 또 들어오게 되는데 이게 제중원 또는 광혜원으로 이렇게 불리게 되거든요. 여기는 알렌이라고 하는 외국인이 들어와가지고 많은 의료 활동을 하는 모습도 있고, 세브란스 병원이 나중에 설치되기도 합니다. 세브란스가 들어와서 지금 현재 연세대학교 이제 의대 그쪽 병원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건축에서는 독립협회 등등에서 독립문 이게 있고, 명동성당, 덕수궁 석조전 이런 게 있구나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문이에요. 신문. 요 신문에 대해서는 십칠 년도 수능이 한번 나온 적이 있거든. 그런데 거기서 이게 복수 정답으로 처리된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언론의 발달인데 맨 처음에 박문국이라고 하는 근대적인 인쇄소에서 최초의 근대적 신문을 뽑아냅니다. 이게 바로 한성순보인데 이번 유월 모의평가에도 오답 선지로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한성순보, 박문국에서 이제 인쇄가 된 최초의 근대적 신문 하시면 되겠으며, 그 다음에는 이 독립신문이에요. 독립신문. 이 독립신문은 독립협회가 창립되기 전에 있었던 건데 서재필 등등이 이제 미국에서 우리나라로 돌아와서 이 신문을 만들기도 하고요. 한글판과 그다음에 외국에 있는 우리 동포들도 볼 수 있게 영문판으로 이 두 개의 판으로 인쇄된 신문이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 독립신문이라는 똑같은 이름의 명칭이 또 등장하거든. 이게 바로 임시정부의 기관지예요, 기관지. 임시정부에서 이제 발행이 된 이제 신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독립신문 나오면 서재필이 창간한 신문, 그리고 임시정부에서 발행을 한 신문, 이 두 개의 뜻으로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제국신문인데, 제국신문은 하층민이나 부녀자가 주로 독자층으로 이 신문을 읽었다 하시면 되겠으며, 그다음에 황성신문이에요. 황성신문. 황성신문은 이 장지연이라는 인물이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사설로 알리기 위해서 시일야 어느 밤에 소리내어 운다는 신라 방송대곡을 작성하기도 했거든. 근데 십칠 년도 수능에 요거를 물어봤었는데 근데 복수 정답 됐어. 이게 황성신문에서 요게 실렸지만 며칠 뒤에 대한매일신보에서도 이게 실렸거든. 그래서 황성신문, 대한매일신보 모두 정답이 되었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게 있구나 하시면 되겠고, 다음에 가장 중요한 바로 이 대한매일신보예요. 대한매일신보. 거의 신문에 나오면 거의 웬만한 정답들은 다 요 신문이라 할 수 있거든요. 국채보상운동이랑 가장 많이 연계돼서 나오기도 합니다. 이번 유월 모의평가에서도 이게 나왔었죠. 대한매일신보고 천구백사 년쯤에 창간이 됐었는데, 여긴 특이하게 사장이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라 영국인, 영국인, 영국인 요 베델이야, 베델. 당시 일본과 영국 사이에는 영일 동맹이 맺어졌기 때문에 함부로 요 영국인 베델을 건들 수 없었거든요. 다른 신문에서 조금 반일적인 신문 기사를 실으면 좀 탄압을 받는데, 여기는 사장이 영국인이었기 때문에 반일 논조의 기사를 실어도 일본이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그런 강력한 쉴드, 방패를 갖고 있었거든. 그리고 베델과 양기탁이 요 함께 이 신문을 운영을 하고요. 가장 중요한 게 또 여기 국채보상운동을 크게 홍보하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많은 신문사들이 홍보하기도 하거든요. 어, 대한매일신문뿐만 아니라 이거 황성신문이란지 제국신문이란지 아니면 나중에 나올 여기 만세보도 이걸 창간하고 아니 창의 홍보하기도 하는데, 이런 대한매일신보 활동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신문들이 어, 항일 무장투쟁이랄까? 아니면 항일 의병운동에 대해서 좀 비판적인 기사를 많이 싣는데, 이 대한매일신보는 항일 의병운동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기사를 싣기도 했습니다. 이런 신문의 역사들을 봤고, 그다음에 근대 교육이에요. 근대 교육. 근대 교육은 첫 번째로 이 천팔백팔십삼 년에 세워진 원산학사예요. 원산학사. 함경남도 원산에 세워진 민간이 설립한 최초의 근대적 학교, 요 정도 타이틀만 아시면 됐고요. 그 다음에는 팔십육 년에 육영공원이에요. 육영공원. 여기서는 외국어 등등을 조금 신분 좋은 양반 자제들한테 교육을 하고 있었는데, 이 육영공원의 타이틀은 최초의 근대적 공립이야. 공립. 공립학교니까 원산학사 육영공원 오답 선지 정도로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선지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수능에서. 다음에 음, 앞에서도 배웠었던 교육 입국조서, 교육조서. 갑오개혁 시기쯤에 반포가 되었는데 고종이 반포를 해서 우리가 이제 우리 대한 아니, 대한제국은 우리 조선도 좀 근대적인 교육을 하겠다 이런 글을 남기게 됩니다. 이를 계기로 해서 근대적 교육을 위해 선생들을 가르치는 한성사범학교 그리고 어린 학생들을 위한 소학교가 나중에 설립이 되기도 하고 나중에는 요 사립학교 등에서 민족교육을 실시하는데 나중에도 탄압을 당하기도 합니다. 국학, 우리나라의 학문을 연구하거든요. 뭐 다양한 게 있어. 여기 보면 어, 근대 계몽사학이라 해서 뭐 위인전을 간행하고 뭐 월남만국사, 이태리 건국 삼걸전 이런 걸 해서 민족 의식을 고취했다 이런 것도 있지만 중요한 게 신채호의 이 독사실론이에요. 독사실론. 신채호가 이제 민족적인 사학에 대해서 자기 생각을 이 대한매일신보에다가 실었던 사설이었거든요. 이게 우리나라 민족 사학의 효시 첫 스타트가 되는 독사실론이기도 합니다. 신채호의 독사실론 좀 중요하니까 외워두시기 바라겠고요. 일단 종교계의 동향인데 다양한 종교계들의 흐름이 있습니다. 유교에서는 박은식의 유교구실론 발표했다. 불교에서는 한용운이 조선불교 유신론 하기도 하고 천주교도 있고 개신교도 있고 그다음에 천도교인데 천도교는 동학의 후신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여기서는 마찬가지 언론적인 기능을 갖고 있는 만세보를 창간하니까 이거 만세보 선지로 나올 수 있으니까 기억하시기 바랄게요. 대종교인데 대종교는 나철 오기호 이런 사람들이 만든 종교라고 할 수 있거든요. 나철 오기호 어디 들어본 적 있나? 오적 오적 암살단이에요. 오적 암살단. 을사늑약을 체결하는데 가장 공이 큰 나쁜 놈들, 오적을 암살하기 위해 활동했던 사람들이 나중에 단군을 모시는 대종교를 만듭니다. 나중에 이 대종교를 믿는 사람들이 국외 무장투쟁을 전개하게 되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단체가 북로군정서, 김좌진의 북로군정서였으니까 이런 전체적인 흐름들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마워요.